최근 한 텔레그램 채널에 공개된 북한 파병군의 모습. 위성사진을 살펴보니 이들이 있던 러시아의 제백이십칠 자동차 소총사단에서 북한 청진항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에 달했습니다. 당시 이들이 착용한 동복이 말해주듯 밤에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추운 날씨를 보이는데요. 이 밖에도 북한 청진항으로부터 각각 삼백 킬로미터와 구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북한 파병군의 모습이 식별된 제팔십삼 독립공수여단, 그리고 제이백사십 훈련전차 연대 등도 밤에는 영하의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에 있던 북한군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최대 격전지 중 하나인 쿠르스크로 배치되고 있는데요. 거리만 약 구천 킬로미터, 자동차로 꼬박 사 일 넘게 달려야 다다를 수 있는 곳입니다. 낯선 환경, 추운 날씨, 다른 언어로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전쟁터로 향하는 북한 병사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